예, 25년도 2월 23일 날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야, 24년도 일수로 54일째 되는 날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예쁘죠? 정말 멋있습니다. 해 뜨는 장면. 아, 예. 2025년 2월 23일 날 해 뜨는 풍경이 되겠습니다. 멋지다. 예, 주변에 구름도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예, 아침에 해가 떠오르고 있는 모습. 예, 마을 모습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예, 해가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해가 뜨니까 역광이어 가지고 약간 예. 감사합니다.